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EQ900 차량입니다.
다바카님, EQ900이라고만 하시지 말고 정확한 스펙을 얘기해 주셔야죠.
네? 아, 네. 제네시스 EQ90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다바카님, 요 차량은 또 어디서 가져오셨나요?
요 차량요? 요거 대표님 네가 갖고 왔잖아요.
<laughs> 차는 내가 가졌어도 설명은 다바카님이 해주세요.
그럼 설명 한번 드려볼까요? 12만 9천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이고요. 전면부부터 한번 둘러보실까요? 역시 대형 세단답게 크고 시원스러운 그릴과 full LED 헤드램프가 자리 잡고 있고요. 저희가 가지고 와서 범퍼만 도색을 해놓은 상태고 나머지 부분들은 전 차주분께서 정말 병적 관리로 깔끔하게 관리를 해놓으셔서 흠잡을 게 눈 씻고 찾아봐도 단 하나도 없는 차량입니다. 측면을 보시면 373만 원을 추가하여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이 들어가 19인치 방강 sputtering 휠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70% 정도는 남아 있습니다. 또한 79만 원을 추가하여 썬루프 또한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대형 세단답게 전동 트렁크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감은 뭐 이제 말씀 안 하셔도 다 알 것 같은데 골프백 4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바카님, 골프백 4개가 진짜로 들어갈까요?
꾸겨꾸겨 넣으면 들어가지 않을까요? 근데 공간이 아시다시피 워낙 대형 세단이라 트렁크 공간감은 뭐 워낙 넓어요.
다바카님, 제가 안을 보니까 다바카님도 꾸겨 넣으면 한 4명은 넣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 비교할 걸 비교해야지 왜 나를 꾸겨 넣냐고 여기다가. 내가 골프백도 아니고.
옵션 사양으로 씁시다.
아 진짜 가지가지한다.
다바카님 373만 원을 추가해요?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이 들어가 있고요. 이런 거 하지 말고 얼마를 추가해요? 다바카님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정신 차려라 대표야 진짜. 바카바카 모든카 다바카입니다. 중고차, 신차, 리스, 렌트는 모든카 다바카에서 중고차 구매부터 신차 구매까지 한번에, 신차 구매부터 중고차 정리까지 한번에 다바카에서 편하게 이용해보세요. 구독자님들보다 대표님이 <laughs> 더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직접 들어와 봤는데요. 제가 골프백이라고 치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바카님은 트렁크 들어갈 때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어때요? 보시기에도 딱 한눈에 딱 보이죠? 4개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온다는 걸.
봐야죠 뭐.
아니 그건 또 뭔 소리야. 내가 직접 들어와 줬는데. 이제 색깔도 구분을 못하더니 <laughs> 트렁크 공간 사이즈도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진짜?
<laughs> 이 차량 밤에 보면 까만색입니다.
원래 까만색입니다. <laughs> 아, 정말. 골프백 역할도 충실하게 다 했으니까 이제 제일 중요한 엔진룸 보러 가실까요?
다바카님, 신차 warranty는 남아있을까요?
네. 당연히 없겠죠? 얘가 연식이 몇인데 제발 좀 생각 좀 하세요 대표님. 근데 이 차량이 진짜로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잘 해주셔가지고 엔진과 미션에 누유와 미세 누유조차 전혀 없다고 판정받은 차량이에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혹시라도 또 누유가 발생한다면 성능 보증 보험 처리로 다 가능하시기 때문에 걱정하실 건 단 하나도 없습니다.
다바카님, 아까 설명하실 때 무사고 차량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닌가 봐요.
아, 네. 이게 아쉽게도 본넷과 운전석 휀다 쪽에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다바카님, 저희 이 차량 구매하러 갔을 때 전차주분이 역정을 좀 많이 내셨어요. 그죠?
아, 저 아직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laughs> 막 역정을 내신 건 아닌데 이제 차량을 보러 오시면 5분 막 이렇게 진짜 길어야 막 10분 만에 차량을 보고 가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나 봐요. 그래서 저희가 한 30분 정도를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좀 봤는데 좀 길게 오래 보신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또 그만큼 꼼꼼하게 보고 와야 저희도 손해가 없고 또 우리 구독자님들께 좋은 차량을 보여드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조금 야무지게 보고 있습니다.
다바카님, 그래도 저는 밖에서 차량 검차하고 있었고 다바카님은 안에서 다바카님이 역정을 받으셨잖아요.
네네.
다행이에요. 제가 안 먹어서.
아, 근데 마지막에는 미안하다고 말씀하셨어요.
<laughs>
그냥 이제 왜 지역마다 조금 이렇게 말 톤이라던가 성격이 조금 이렇게 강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역정을 내시려고 하신 건 아닌데 말투가 워낙 강하시다 보니까 또 조금 표현이 그렇게 나오신 것 같습니다.
어떠요? 니들 뭐하냐? 그러셨죠?
<laughs> 근데 차량은 정말 너무너무 관리를 잘해주셔가지고 그래도 욕은 조금 좀 먹었지만 갖고 오면서 굉장히 뿌듯했던 차량이에요. 그럼 이제 실내는 어떠한 고급스러운 매력들이 숨어져 있는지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다바카님.
네. 당연하지. 이게 프리미엄 럭셔리인데 고스트 도어 당연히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와, 역시 실내는 대형 세단답게 중후함이 묻어나고 또 블랙 컬러로 굉장히 깔끔하게 전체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373만 원을 추가하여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들어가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와 나파 가죽 내장재, 리얼 우드 내장재가 들어가 더더욱 고급스러움을 더한 차량입니다. 옵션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adaptive cruise control, around view, 주행 조향 보조 시스템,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스티어링 휠 진동 경보 시스템, smart high beam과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과 메모리 시트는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럼 2열 공간은 또 어떠한 옵션들이 숨어져 있는지 저와 함께 빨리 가보실까요? 2열 공간감은 역시나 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어서 성인 4분이 타시기에는 정말 편안하게 어디를 가시든 이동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표님 이거 뭐예요? 이거 화장 고치거나 이렇게 여성분들, 와, 이거 되게 좋겠는데요?
화장 거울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이름 자체가 화장 거울이라고?
예.
와, 진짜 <laughs> 화장하기 딱 좋아. <gasps> 어머, 내 상태가 지금 이렇구나.
다바카님?
네?
화장빨?
<laughs> 조명빨.
오, 네. 편리한 게 그래도 또 다 들어가 있네요. 2열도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또 이렇게 공조 시스템을 독립적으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뒤에서 편안하게 에어컨이라던가 오디오 조정을 할 수 있어서 또 이렇게 편한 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의 출고가가 무려 9,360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와, 진짜 7천만 원 이상이 감가된 이 차량 어떻게 보셨나요? 차량에 대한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다바카로 연락 주시고 차량 가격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는 사랑입니다.